그의 생명을 주시고 그 계획을 이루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잊고 있었기에 예수님께서는 그 부자를 어리석다고 말씀하셨습니다. 인간의 짧은 계획이 하나님의 크고 놀라우신 계획을 알 수 없습니다. 우리가 보기에 당장은 옳아 보여도 완벽해 보이는 계획일지라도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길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. 반대로 아무것도 된 것이 없어 보이지만 하나님이 거기에 함께 하시기도 합니다. 우리는 한치 앞을 장담할 수 없는 그런 부족한 인간들입니다. 그런 우리가 삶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을 우리들의 계획 처음부터 그리고 그 과정과 끝까지 모든 삶에 초대하여 맡기고 함께 동행하며 열심히 살아간다면 그 계획은 하나님의 계획이 될 것이고 그 계획은 더 풍성한 열매를 얻게 될 것입니다. 특별히 생일을 맞은 우리 가족들 11월 달엔 참 많은데 그 모든 가족들의 생일 맞은 가족들뿐만 아니라 우리 모든 가족이 우리 인생 여정 가운데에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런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 감사합니다. 귀하고 복된 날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좋은 날 허락하셔서 정말 오랜만에 우리 온 가족 식구가 모여서 대화를 나누고 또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.
아멘.
하나님, 우리가 수많은 계획을 가지고 살아가지만 그 계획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있게 하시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인하여서 그 모든 것들이 이루어질 수 있다는 것을 알고 늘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.
아멘. 아멘.
특별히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뜻하신 바가 있어서 이 땅 가운데에 보내주신 우리 사랑하는 가족들, 하나님 그의 삶들 가운데에 하나님 늘 언제나 동행하여 주시고 건강 주시고 강건케 하셔서 하나님의 그 풍성한 은혜를 누리고 그 주신 은혜에 감사하며 또 전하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. 감사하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
아멘.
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하게 여기시며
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, 나라의 임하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.
하시며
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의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. 대개 나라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. 아멘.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.
아직 가지 마.